안녕하세요. GBS 뉴스 매거진입니다. 주민들의 화합을 다지는 구로 G페스티벌이 올해도 주민들의 곁을 찾아오는데요. 코로나십구로 예년과 다른 방식으로 열리는 이번 축제를 위해 특별한 이들이 모였습니다. 그 현장 지금 만나보겠습니다. 국내 최대 아시아 문화축제 이천이십 구로 G페스티벌이 구월 일일부터 비대면 온라인으로 개최됩니다. 이에 따라 온라인으로 방영될 주민자치 프로그램 발표회의 사전 녹화가 구로구민회관에서 진행됐는데요. 영상은 시간대별로 분산해 촬영하고 입장 시 큐알코드와 발열 체크를 실시했습니다. 현장에서는 각 동의 공연팀이 열띤 공연을 펼치며 축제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는데요. 발표회는 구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방영되고 이십칠일 폐막식에서 시상식을 생중계합니다. 주민들의 참여로 더욱 풍성해질 구로 G페스티벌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.